제가 이월 말인가 처음에 학교를 왔어요. 그때 이제 저한테 이제 오게 된 친구들을 학기 시작하기 전에 먼저 만난다고 해서 왔었는데 사실 처음 혼자 왔거든요. 혼자 이렇게 걸어오는데 학교 들어오자마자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학교를 그동안 뭐 여러 번 오지를 못했었어요. 한 유학 가고 오 년 있다가 한 번 오고 그 다음에 처음 온 거였는데 너무 그대로인 거예요, 학교가. <laughs> 식당도 그대로고 모습도 그대로고. 그래서 그게 좀 모르겠어요. 갑자기 울컥한 마음도 들고 좀 감회가 좀 새롭고, 물론 저한테 너무나 제가 상상치도 못했던 일이었고, 저한테는 사실 외국에 나가서 어떻게 보면 그 국제 콩쿠르를 제가 처음 시도했었던 기-, 거기 때문에 전혀 상상을 못했어요. 저는 그냥 그때가 마침 줄리어드를 사 년 다니고 두 가지 프로그램을 하고 마지막 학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이제는 좀 시도를 해볼 때가 되지 않았나 해서 처음으로 시도를 시작하게 했던 때였는데 첫 번에 <laughs> 그렇게 하게 돼서 저한테는 좀 제가 우리 학교 예술종합학교를 다니고 줄리어드를 다니면서 아, 내가 했던 것이 이만큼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였구나 하고 좀 뿌듯한 마음이 일단은 있었고, 그거를 이제 그렇게 상을 탄 다음에는 졸업하는 입장에서 이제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시작하는 단계에 있는데 감사하게도 조금 더 같은 선상에 서 있지만 다른 이들과 좀 조금 더 좋은 조건에서 그걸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됐지 않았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콩쿠르 이렇게 상 타고 한국에 올 수 있었는데 사실 오기가 좀 겁이 났어요. 그런 음. 것들에 대해서 좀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오페라 가수라는 거는 스타라든지 좀 이렇게 어릴 때 이렇게 반짝일 수 있는 그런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목소리도 더 연륜이 있어지고 제가 경험이, 인생의 경험이 생기면 생길수록 무대 위에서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더 깊어지고 하는 것들을 제가 아는데 그 어린, 아직도 제가 나이가 많다고는 생각은 안 하지만 지금보다 더 어렸을 적에 그거를 제가 이렇게 나오기가 좀 겁이 났던 부분도 있었고, 근데 이번에 한국에 와서 느끼는 거는 제 제자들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선생님 제 롤모델이에요. 전 선생님을 보고 똑같이 하려고 해요. 하는 그런 얘기를 듣는데 어, 예전 같았으면 그게 그냥 부담으로만 다가왔을 텐데 이제는 책임감이라는 거가 좀 오히려 저한테는 힘이 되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냥 저만을 위해서 제가 나 노래 잘하고 싶고 내 커리어를 이렇게 가져가야 되니까 내가 욕심을 가지고 해야 되고 이런 거가 전부였는데 이제는 아, 저 친구가 나를 보고 하고 있는데 하는 부담감이라기보다 내가 그것 때문에라도 내가 더 잘하고 그것 때문에라도 내가 정말 노력을 해야겠다. 내가 그냥 창피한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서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게 좀 힘이 되더라고요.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부모님께서 굉장히 반대를 하셨어요.
음.
제가 노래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를 하셨는데 그때는 그게 굉장히 힘들고 어린 나이에 상처이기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감사했던 게 오히려 제가 이제 어, 학년이 올라가면서 합창단 활동도 했었거든요. 소년소녀 합창단 이런 것도 했었는데 이제 부모님께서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이유로 거기도 못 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하고 싶으니까 매일 학교 수업 시간이 끝나면 그냥 무작정 거기로 가는 거예요. 가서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이 층에서 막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일 층에서 그 연습이 끝날 때까지 그냥 듣고 기다려요. 너, 들어가진 못해요. 어, 부모님이 이미 와서 제가 안 하겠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제가 열정을 더 많이 갖게 되지 않았을까. 부모님께서 만약에 저한테 적극적으로 후원을 해주시고 저한테 부담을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을 주셨으면 제가 좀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멀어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있었기도 했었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누구 하나 저한테 노래를 잘해라 라고 얘기를 하진 않았어요.
음.
그래서 제가 오히려 더 즐기고 더 열정을 가지고 좀 그걸 계속 가지고 갈 수 있지 않았을까. 유학을 처음 나갔을 적에 저를 이제 딸처럼 봐주시는 정말 저한테는 귀중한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늘 하시던 말씀이 있었어요. 착한, 착한 애가 되려고 하지 말라고. 모든 사람에게 너, 모든 사람이 너를 예뻐해주고 모든 사람에게 너가 좋다라는 얘기를 들으려고 하지 말라고.
음.
나는 너한테서 나쁜 걸 본다고 그걸 너가 이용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늘상 했었는데 그때는 제가 이해를 하지 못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쭉 그 다음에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제 커리어를 갖고 이렇게 연주 활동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이렇게 나를 보는 사람들한테 내 자신을 맞추려고 했던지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이렇게 쫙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근데 제가 이제 왜소하니까 학교 다닐 때도 늘상 들었던 말은 넌 살쪄야 한다. 이 모습은 소프라노의 모습이 아니다.
음. 음.
라는 말을 항상 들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아, 내가 변해야 되는구나. 내가 다른 사람이 돼야 되는구나. 라고 항상 느꼈었는데, 그래서 노력도 많이 해봤고 일부러 엄청 <laughs> 많이 먹어서 찌려고 노력도 해봤고, 근데 그것도 잘 안 되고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고, 가장 중요했던 거는 어느 순간 제가 무대에서 노래를 하는데 항상 부족한 모습으로 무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나는 최선을 다하고 내가 할 걸 최선을 다하지만 사람들은 나를 소프라노로 보지 않, 그 typical, 그 typical한 소프라노로 보지 않는다는 그 사실 때문에 내가 자, 이렇게 자신감 있는 모습이 아닌 항상 아, 나는 비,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에, 왜소한 소프라노지.
음.
나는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보이는 소프라노가 아니지 하는 모습으로 서니까 내 노래에도 어느 순간 자신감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연주를 하거나 뭘 하든 간에 그 평을 받잖아요. 크리틱을 받잖아요. 신문을 통해서건 누굴 통해서건 받는데 사람들이 본 저를 보는 기준이 항상 다 똑같지는 않더라고요. 똑같은 연주를 두고도 어떤 사람들은 칭찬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굉장히 신랄한 비판을 하고, 근데 제가 제, 저의 눈을, 아티스트가 저의 눈을 그들한테 돌린다면 제가 그 모든 것에 제가 휩쓸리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게 되면 제가 제 음악을 끝까지 가져갈 수도 없고, 제가 아마 저의 목표는 끝까지 늙을 때까지 노래하는 게 저의 목표인데 아마 끝까지 제, 거기까지 제가 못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다른 사람이 나를 보는 그 눈보다 내가 그들을 어떻게 보는지를 먼저 생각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무대 위에 올라가서도 사람들이 나를 지금 어떻게 볼까? 나를 소프라노로 볼까? 이것보다 아, 내가 그들을, 아, 오늘은 저 사람들이 저렇게 입었네. <laughs> 저 사람들이 오늘은 나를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네.
아.
그런 것들을 먼저 다가 생각하고 나아가니까 제 노래에도 좀 자신감이 생기고 제 사람 자체가 저 자체에도 좀 자신감이 생기고, 더 이상 내가 소프라노라는 그 전형적인 거에 저를 맞추는 게 아니고 하다 보니까 가죽 잠바도 입게 되고 사람들이 아, 무슨 소프라노가 저렇게 입어 하는 모습으로 입더라도 제 자신은 그래도 난 소프라노인데, 그래도 난 노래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할 거야?
음.
그런 마인드가 생기니까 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자유로움이 생겼던 것 같아요. 감사한 일이지만 그때 콩쿠르에서 상을 탔던 그게 저에게 어떻게 보면은 부담이 될 수, 됐던 적도 있고 저한테 족쇄가 될 수도 있지만, 그거를 제가 이용해서 좀 더 많은 분, 많은 분들을 제가 클래식 무대로 이렇게 부를 수 있다면, 제가 초대해 드릴 수 있다면 그거를 좀 이용해서라도 좀 제가 많은 분들을 무대, 저의 무대로 아니면 한국의 클래식 무대로 그분들을 좀 초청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좀 되도록이면 많은 무대에 제가 서는 게 지금 목표고요. 외국에서도 지금 어쨌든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은 볼쇼이 그 오페라단에서 초청을 받아서 제가 독창회를 열어요. 십이월 달에 그렇게 하고, 십일월에는 오스트리아에 또 무대에 가서 하고, 일월에는 또 뉴욕에 가서 공연을 하게 되고, 그래서 다행히 제가 학교에 이렇게 있을 수 있는 시간을 좀 비워두고 그런 것들을 제가 해놔서 이번 일 년 동안은 학생들 만나는 데는 좀 무리는 두지 않고 제가 활동을 하고요.
우와. 네. 음.
외국에서의 그 커리어들을 조금씩 이렇게 제가 몇 가지를 포기를 하더라도 한국에서 좀 더 많이 하고 싶어요. 그런 게 제 목표입니다.